문왕활 자라 자여 은상암 증시강어와 증시부국이 증시제위하며 증시제북은 전강도덕이남 여흥시력일세니람. 구야라 자는 설위 문왕지 언야라 자는 차야라 은상은 주야라. 강어는 보학지 신야오 부극은 취렴지 신야람. 복은 사야라 도는 마니요 흥은 기야람. 역은 역행지력이람. 시인이 지려왕지 장망구로 위차시하얌 타거 문왕수이 자탄 은주자람. 언차포학 지렴지신이 제위용사는 내천강 도만지덕이 해민이랍. 런이나 비기자위지야오 내여흥기 차이니 여위지이니라. 이제 2장을 보세요. 이제 문왕활 자라. 근데 이 탕편이 굉장히 좋은 시예요. 실은. 그러니까 나라를 다스리겠다고 천자가 되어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지 못해서 은나라가 망하는 시점에 그 망하는 그것을 거울 삼아서 이렇게 비추어서 이 주나라의 어린 임금이 제대로 못하고 후대의 임금들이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한테 거울로다가 딱 제시한 시예요. 참 멋진 시예요.
문왕활 자라, 문왕이 말하기를, 이제 문왕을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주나라 시조. 문왕활 자라, 문왕이 말하기를 슬프다. 자여 은상아. 여자는 너 여자야. 너 은나라, 상아, 은상아. 은나라를 망친 그 임금한테 슬프다라고 하는 거야. 처량하다, 애석하다. 이제 그 사람이 뭘 했냐 이거지. 증시 강어와 증시 부국이 증시 제위하며 증시 제복은 천강도덕이나 여흥시력 일세니라. 아까 하늘을 원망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하늘 원망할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런 것이지 라고 풀어서 일장에서요. 그러자 뭐라 했냐면 너 은상아, 은상은 이제 거기 나와 있지만 폭군 주를 말해요. 나라를 망친 주임금, 주야. 슬프고 애석한 주야. 증시 강어와, 강어는 포악한 신하를 강어라 그래요. 이 포악한 신하들과 증시 부극이, 부극은 이게 출염지신이에요. 가혹하게 세금을 악랄하게 걷어다가 바친 신하가 부극이에요. 그러니까 강어라든지 포악을 일삼는 그런 신하라든지 세금을 악랄하게 걷어가는 그런 신하들이 증시제위. 충신열사가 지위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고관대작으로 높은 자리에 딱 차지하고 있었으며, 증시 제복은 그 사람들이 복자는 일복자예요. 일을 맡아서 했던 것은 어떻게 보면 천운이 그렇게 됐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풀이한 거예요. 천강도덕이나 하늘이, 이 도자는 태만하고 게으르다는 그런 거거든요. 도덕은 그러니까 하늘이 느슨해져서 하늘이 너희 나라를, 은나라를 망치려고 해서 한 것 같긴 하지만 여흥시력일세니라. 네가 나라 망친 주복군 네가 시력, 이 사람들을 들어서 쓰는데 힘을 썼기 때문이다. 결국에는 은나라 망친 장본인이 하늘이 아니고 바로 폭군 주 당신이 그렇게 망했다. 옛날에는 이 당시에는 임금한테도 너여자를 썼던 거예요. 그러면 전체 되시나요? 증시라는 말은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문왕활 자라, 문왕이 말하기를 슬프도다. 자여 은상아, 너 은상, 은나라 폭군인 주야.
층시 강어와, 즉 강어와 부극이 제위하며 제복, 이렇게 번역이 딱 되는 거예요. 강어, 즉 포악한 신하들과, 포악한 신하는 다 아시지요? 그 당시에 이렇게 했다고 하잖아요. 그 주지육림 나오시죠? 주지육림이라는 거하고, 그리고 또 이 구리에다가 이렇게 불 다려가지고 기름칠하고서 거기로 건너가게 하고 태워 죽이고 하는 그런 것들. 아주 포악한 짓을 다 했거든요. 강어와 부극이 지위에 있으면서 그 일을 했던 까닭은, 그 사람들이 조정에 들어섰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늘이 그렇게 시킨 것 같긴 하지만 그게 바로 천강도덕이거든요. 하늘이 태만하고 게으른 덕을 내려주신 것 같지만 여흥 시력일세니라. 네가 이 흥자는 이제 일으킬 흥자니까 네가 그 사람들을 불러들여서 그 사람들한테 끌어모으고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챙겨주는 데에 일삼먹기 때문이더라 이거죠. 부야라 차는 설위 문왕지였냐라. 이것은 가설적으로 문왕의 말씀을 한 거예요. 문왕은 지금 안 계신 거예요. 근데 문왕이 하늘에서 말하는 것 같이 이렇게 빗대어 쓴 시예요. 자는 차야라, 차자인데 이게 슬픈 음주가 들어가는 차예요. 아, 슬프다 하는 뜻. 은상은 주야라, 폭군 주예요. 주. 강어는 포학지 신자오. 강어라는 것은 포악한 신하야. 이 강자는 억지로 뺏는 사람들이 강이고, 어자는 성문에서 길을 막고 뺏는 거예요. 약탈하는 그런 사람들이 강어예요. 부극은 취렴지신이에요. 취자는 모을 취자고, 렴자는 걷어들일 렴자잖아요. 세금을 악랄하게 걷어들이는 신하들이 부극이에요. 복자도 뜻이 참 많기도 한데 여기서는 일삼을 복자예요. 돈은 많이요, 게으를 만자고 흥은 일어난다는 뜻이고, 역은 역행지력이에요. 역행지라는 것은 힘써 행한다 그런 뜻이니까 스스로 저희들이 한다는 뜻이에요. 시인이 지려왕지 장망고로, 시인이 그 은나라 마지막 그 여왕, 맞나? 주나라 여왕인가요? 주여왕이지? 주나라 여왕. 시인이 여왕이 장차 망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고로 위차시하여 이 시를 지어서 타거 문왕 소위 차탄 은주자라. 그래서 가탁해가지고 문왕이 바로 앞세대인 하은주니까 은나라 망할 때의 그 임금을 두고서 그러니까 은나라 폭군인 주가 망하는 것을 차탄하는 그걸 빌려가지고 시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주나라가 망할 조짐이 있을 때에 주나라 그 창시자인 주나라를 처음 만드신 문왕, 주나라 시조의 문왕이 그 전시대 은나라 망하는 모습을 차탄하는, 탄식하는 그걸 빌려서 시를 썼단 말이죠. 이해가 되세요? 이 시를 지은 이유는 주나라의 국운이 기울어져서 주나라가 망할 조짐이 나타날 때에 시인이 주나라의 그 시조 문왕이 자기가 그 앞세대인 은나라 마지막 임금 폭군주가 나쁜 짓을 해서 은나라 망치는 그때의 일로 끌어서 시를 쓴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해가 되십니까? 되게 어렵다. <laughs> 거기 그 경원보씨왈 주를 하나만 보고 가지요. 경원보씨왈 차장 이하는 차장 이하 탁위 문왕 탄주지 사자는, 여기 2장부터 그 이하로는 전부 문왕왈 자라 이렇게 시작되거든요. 그것은 그 이유는 그런 뜻이에요. 그 이유는 개 여왕이 포악하야 그 주나라 여왕이 포악해가지고 시인이 불감직자 기학고로 고이라. 시인이 감히 직접적으로 그 포악함을 풍자할 수 없었기 때문이고, 차 여왕지학은 또 여왕의 그 포악한 것은 대략 사주하야 대체로 은나라 마지막 폭군이었던 추왕과 흡사해서 이위 열한 동사하야. 그래서 열한 동사 난리에 참여하여 같은 일을 해서 망 불망냐라, 망하지 않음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다. 자고로 옛날부터 위란지구는 나라를 위태롭게 하고 어지럽게 하는 그런 군주들은 율이라고 얘기하지. 율시 포학 여 취렴지신을 병용이니. 율자는 대체로 그런 뜻이에요. 대체로 포악한 신하들과 취렴, 세금을 악랄하게 걷어가는 그런 신하들을 병용, 같이 쓴단 말이에요. 나라 망할 때 징조가.
그러니 개, 차, 양 등이는 대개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은 실상시하라. 서로 맞물려서 서로 기다리는 거예요. 나라 망치려고 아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비포학즉 무이위 추렴지자요. 포악한 짓을 하지 않는다면 추렴의 자금을 마련할 수가 없고, 또 비추렴즉 세금을 악날에 걷어오지 않으면 무의 극포악지 악여라. 극도로 포악한 짓을 할 수 없게 되더라 이거지. 결국에는 세금을 뺏어가다 보니까 포악한 짓을 하게 되는 거고, 포악을 하다 보니까 세금을 많이 거두들이는 그런 신하들이 서로 맞물려서 있게 되더라 이거지. 도덕이라는 말은 아까 도덕이라는 말이 본문에 있었는데요. 도덕은 만천지인이니, 그러니까 하늘을 업신여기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하늘이 있으면 뭐가 있어? 하늘이 뭘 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 즉 포학 취렴지 신야라. 그 사람들은 바로 누구냐면 포악하고 취렴을 하는 신하들을 말한다. 소위 감, 위, 포, 그 포렴지 사자는 이른, 아니 감이 포악하고 그 취렴하는 일을 하는 그 사람들은 지연 만천고이라. 그 사람들이 마음속에는 똑같이 하늘을 우습게 한다 이거죠. 천명이 없다 이거죠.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도만지덕, 그 사람들이 해민을 하더라 이거죠. 본문 이어갑니다. 연이나 그러나 비자 비기 자 위지하요. 그러나 그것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여 흥기 차이니 역위지이라. 그러나 나라를 망치게 하는 장본인인 임금이 내가 흥기차인 이런 사람들을 마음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거지. 이렇게 해서 역위지 힘써 그 사람들이 그런 나쁜 짓을 하게끔 하는 데에 달려있을 뿐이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나라 망하는 것은 임금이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 하는 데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이전에는 임금 마음이 바르지 못한 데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맹자는 그 일이 하나하나 잘못된 것을 지적하지 않고 격분심지 비랬거든요. 비뚤어진 임금의 마음만 바로잡으면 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핵심을 딱 짚어준 그런 말이죠.